자, 아까 강사가 이제 <clears throat> 수정을 막 하다가 뭐 로그인을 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되긴 했는데, 어, 그죠? 어, 로그인을 하게 되면 자꾸 뭐가 발생했냐면, 여기서 localhost 해가지고 팔공팔공 해가지고 뭐 에러, 요게 계속 이제 발생되는 문제가 발생을 했죠. 그죠? 음. 그러니까 이게 왜 이제 문제가 발생되는지 그냥 간단하게 설, 설명만 드리면, 어, 이전에는 어, 제가 이제 코드를 지금 수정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성공했어요. 그죠? 로그인을 성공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제가 이 Spring Security한테 어떻게 했냐면 로그인을 성공하면 default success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이죠? 여기 default success 요거. 그러니까 요거에 의해서 어, 너, 너가 로그인 하게 되면 로그인 하고 나서 여기로 redirect를 해라. 음. 그죠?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어, 루트 경로 리데 루트 경로로 리, redirect를 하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죠? 어. 근데 요 redirect 했을 때 여기서 뭐냐면 여기서 redirect 과정에서 어, 에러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에러. 어, 그래서 이제 스프링부트라는 녀석이 어, 스프링부트 기본 에러 handler라는 게 있어요. Handler. 어, 이걸 가지고 있는데 어, 얘가 뭘로, 뭘로 이제 보내버리냐면 요거로 보내버리는 거예요. 어, 요거로. 그래서 어, 얘도 마찬가지로 이 녀석도 인증이 뭐가 되냐면 인증이 필요한 경로로 설정이 돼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인증 체크를 하고 하라고 하는데 이제 우리 Spring Security에서 요거에 대해서 설정을 한 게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시 이제 얘가 요거에 대해서 뭘, 뭐라고 인식을 하는 거예요. 어? 요런 페이지 지금 뭐예요? 인증 필요하네 하면서 다시 어디로 보내버리냐면 얘가 다시 로그인 멤버 로그인 페이지로 redirect를 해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이제 무한 루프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무한 루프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다시 뭐라고요? 그러니까 얘가 로그인 했어요. 로그인 했는데 루트 경로로 redirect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에러가 발생했단 말이에요. Redirect 과정에서 에러가 발생하면서 스프링부트가 기본적으로 에러가 발생하면 에러 한 다음에 뭐뭐뭐뭐뭐 해가지고 이제 발생을 시키는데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인증이 필요한 경로로 설정이 되기 때문에 여기로 보내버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 과정이 계속 어떻게 됐어요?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무한 루프가 되겠죠. 왜냐면 로그인 페이지, 로그인 접속해요. 또 요거, 요거 에러 뜨고 또 이거. 그러니까 계속 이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 스프링부트가 알아서 뭐 한 거예요? 여기서 요걸 continue로 바꿔버린 거예요. 이렇게 continue. 음.
시켜버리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어, 강사가 이제 뭐 찾아봤더니 어, 어떤 사람이 이제 이렇게 설정을 해놨더라고요. 음, 그래서 Web Security Customizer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이제 도입을 했는데 어, redirect 과정에서 에러 발생하는 거는 어쩔 수 없고요. 어, 그래서 스프링부트 이렇게 이제 보내는데 그래서 이 에러라고 시작되는 경로에 대해서는 피- 보안 필터를 거치지 않게 그냥 아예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보안 필터를. 어. 그래서 에러 페이지에 대해서 정상적으로 처리하게끔 만들어 놓은 거고 어, 요거 그러면 요것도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제가 여기다가 에러 같은 경우는 permit all 접속 허용을 해놨거든요. 음. 제가, 제가 만약에 이걸 안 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요걸 잠깐 주석 걸어 볼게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궁금하면 어, 테스트를 해봐야 되거든요. 자, 제가 이거를 해볼게요. 이렇게 껐다 켰고 저는 요것만 설정해 놓은 상태예요. 여기서 이제 이 에러만 이렇게 써놓은 상태인데 에프십이 눌러서 로그인 해볼게요. 음. 잘 되죠? 그죠? 음. 유저 일 뭐 이런 식으로. 음. 자, 근데 이제 요게 없어도 지금 잘 되는 걸로 봐서 요게 없어도 아, 결국에는 요것만 붙여도 아, 되는구나 라는 걸 지금 여러분들 뭐 한 거예요? 어, 확인이 된 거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혹시라도 만약에 했는데 이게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에러 continue 뭐 계속 뜬다고 하면 요걸 붙여도 되고요. 어, 그게 아니라고 하면 그냥 요건 주석 거- 주석 걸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만 써도 어, 상관이 없을 듯 어, 싶죠. 그죠? 음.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요게 안 나오는 이유는 캐시 때문에 그렇습니다. 캐시. 어, 캐시 때문에 그런 거니까 혹시라도 뭐 이미지 강산이 안 나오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제거하고 나서 확인해보면 나옵니다. 보이죠? 음, 여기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로그인 다시 해보고 유저 이라고 해볼게요. 음, 잘 나오죠? 그죠? 잘 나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그냥 여기다가 여러분들 뭐만 붙여주면 돼요? 요거만 붙여주세요. 요거만. 어, 요거만 붙여주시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 그래서 로그인 시, 로그인 성공 시 됐습니다.